생각을 해보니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단 하루도 엄마가 쉬는 모습을 본 적이 없었어. 엄마만의 시간을 보낸 적도 친구를 만나러 나간 적도 취미 생활을 하거나 하고 싶은 일을 해보려고 시도조차 할 수 없었던 모든 시간을 가족의 시간만을 바라보며 살고 있어. 엄마의 어릴 때에는 꿈이 많았었고 배우고 싶었던 것들도 많았었던 나의 어릴 때와 비교해서 다를 게 하나 없는 평범한 소녀 여자였고 사랑받고 행복하게 살고 싶은 사람. 엄마로만 불리며 살아온 시간이 여자로 살아온 시간보다 더 많아져 버려. 내가 누구인지 뭘 좋아하는지 잊어버리고 어느덧 노년이 되어있는 모습을 마주하게 되었을 그 마음이 어떨까? 엄마와 아빠의 젊은 날은 어땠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? 엄마와 아빠의 꿈은 무엇인지 알고 계세요? 엄마와 아빠가 좋아하는 음식은요? 엄마와 아빠가 배우고 싶은 것은요? 엄마와 아빠의 취미는 함께 해보신 적 있으세요? 여러분의 부모님은 누구의 시간을 살고 계시나요?